안녕하세요. 후니골프의 김석훈 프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드라이버 잘 치는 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드라이버 잘 치는 법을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음, 많은 분들이 이제 드라이버 칠 때 되면 거의 이렇게, 이렇게 엎어치는 스윙을 많이 하세요. 또 이렇게 공을 띄우려고 또 이렇게 많이 노력을 하죠. 근데 이 드라이버의 스윙은 약간 뭐라고 표현할까요? 음, 언더, 언더드로 투수라고 했어요. 언더드로 투수. 언더드로 투수는 이렇게 위에서 내리꽂는 샷이, 또 투수가 아니고 옆으로 이렇게 던지죠. 어, 몸이 옆으로 이렇게 누우면서 던지는 선수를 이제 언더드로 투수라고 표현을 해요. 근데 이제 이 어릴 때 드라이버 치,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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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자분들은 냇가 이런 데서 돌로 물수제비 좀 많이 떠보셨을 거예요. 이런 느낌이죠. 물수제비를 뜨려면 옆으로 이렇게 눕듯이 허리가 들어가면서 팔을 이렇게 던져야 물수제비가 떠지죠. 옆으로 던져야. 이렇게 던지면 물수제비가 안 떠지죠. 그죠? 근데 드라이버를 좀 이제 엎어쳐서 슬라이스가 좀 많이 나거나 왼쪽으로 당겨지는 분들은 이런 연습도 피, 필요해요. 어드레스에서 왼손으로 클럽을 잡고요. 오른손만으로 클럽 샤프트 밑으로 이렇게 팔을 내려보는 거예요. 어. 이런 동작의 연습을 하죠. 이런 동작의 연습. 그러면 오른쪽 어깨가 밑으로 내려가면서 팔이 던져지는 동작이 되겠죠. 그럼 요 느낌으로 공을 치면 약간 이런 식의 느낌이 될 거예요. 그러면 어, 흔하게 얘기할 때 물수제비 뜨는 느낌으로 볼을 치라고 얘기하거든요. 그러면 드라이버는 약간 이렇게 어퍼 블로우성으로 공을 맞춰야 되죠. 제가 말씀드렸듯이 지면에서 위아래로 움직일 때 지면에 닿는 최저점을 지나서 위로 상승하면서 볼이 맞아나가는 게 이제 드라이버 타법이라고 설명을 드렸어요. 근데 드라이버를 치는데 와서 이렇게 덤비시면 찍혀 맞으니까 뽕샷도 날 수 있고 스카이볼이죠. 위로 붕 떠서 떨어지는 볼도 나올 수 있고요. 왼쪽으로 출발하면서 오른쪽으로 돌아가는 슬라이스성, 왼쪽으로 다이렉트로 날아가는 풀 훅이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동작을 교정하는 방법은 몸에서 근육이 익어야 돼요. 그러니까 top에 가시면 밑으로 물수제비 뜨듯 샤프트 밑으로 팔이 내려간다는 느낌으로 공을 치실 때도 똑같은 느낌이에요. top에 가서 아래로 내린다는 느낌으로 치시면 정면에서 볼 때 허리가 좀 약간 이렇게 체중 이동도 되고 어깨가 밑으로 내려가면서 공을 때리니까 와서 이렇게 엎어 때리는 스윙은 쉽게 교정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동작으로 머릿속에서 느낌은 아, 물수제비. 그러니까 공 치기 전에도 요 동작으로 몇 번 몸에서 익히시고 똑같은 느낌으로 공을 치는 거예요. 어, 아, 물수제비 뜨는 느낌. 이런 느낌으로 공을 치는 거죠. 그러면 어퍼블로성의 스윙으로 공을 정확하게 맞추고 드라이버에서 이제 그 제대로 된 높은 탄도하고 제대로 된 방향성, 거리감이 나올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요 물수제비 뜨는 느낌으로 좀 공을 좀 드라이버를 치시면 엎어치는 슬라이스 쉽게 교정할 수 있을 겁니다. 지금까지 후니골프의 김석훈 프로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